안녕하세요. 쓸데없지만 흥미로운 주제에 토론하는 TOTORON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방송되었던 나는솔로 이십이 기 칠 회차 기준으로 저희가 호감도 티어메이커 그래서 호감 순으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와구몬과 피카츄 님이 이제 진행을 해볼 겁니다. 어, 어, 오늘은 저희가 영숙님부터 이제 여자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피카츄님, 어, 영숙님은 어디에서 시작을 할까요?
일단 영숙님은 지난번 기준으로는 호감에 위치를 했었는데 어, 여전히 전 호감 쪽에 있다고 봅니다.
사실 저는, 어, 무난 쪽에 가까웠거든요.
네네.
그 이유는 저는 이번 화에서는 영숙님이 영수 씨에게 좀 제대로 말을 해주길 바랬어요.
네. 음,
근데 되게 완곡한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 어,
영수님은 절대로 안 하실 수 없는 형태의 굉장한 완곡한 거절을 하셔서 약간 조금 고구마를 먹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네. 음, 사실 그거는 영숙님을 판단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는 기준이라고 보는 게 영수님이 그거를 듣고서 잘 판단을 하시는 게 필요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오히려 영숙님이 완곡하게 거절을 잘 한 거고,
아, 근데 저는 영숙님이 본인이 싫어하는 게 되게 확고하셨잖아요. 만약에 오늘 영수님께서 종교 얘기를 안 하고 본인의 나이스한 면만 말을 했다.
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영수님이 또 종교에 관한 얘기를 또 하셨잖아요.
그쵸.
거기서 약간 영숙님의 표정이 좀 안 좋아지셨는데 사실은 그 다음에 영숙님의 질문이 가치관에 대한 거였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 가치관도 사실은 저는 종교에 관련된 질문을 하고 싶은데 종교라고 대놓고 얘기를 못하니까 가치관이라고 물어보셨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네네. 저도요.
근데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는 어차피 거절을 해야 하는 입장이라고 보거든요. 그냥 정말 거절을 어려워하실 수는 있지만 호감도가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분에 대한 사람에 대해서만 봤을 때 이분이 이제 세 분과 데이트를 했잖아요. 광수님과 영철님 그리고 영수님 이렇게 했는데 영철님과의 데이트에서 굉장히 어른스러운 면모를 많이 보여주지 않았나.
그쵸. 어, 영철이 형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 따뜻해지는 장면이었고요. 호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그럼 바로 넘어가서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영숙님 어떻게 보십니까?
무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현숙님의 폭주를 잘 대응해 주신 면도 있었고 사실 이분이 딱히 잘못하신 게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무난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쵸. 사실 이번 화에서 사실 보여준 게 많이 없으시잖아요. 보여준 게 많이 없으시다 보니까 무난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순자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여전히 호감에 넣고 싶습니다.
호감에, 그러면 호감이라고 하면은 어, 영숙님 앞, 뒤로 어느 쪽에 놓으실 건지.
전 앞인 것 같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화에서 너무 비중이 없으셔가지고 지난주 방송까지는 순자님께서 극호 아니면 호감 쪽에 위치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화에서는 좀 많이 보여주신 게 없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저도 호감 쪽에 남아있기는 해요. 뭐라도 조금 보여주셨으면은 좀 변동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음. 네네. 네.
다음으로 옥순님은 지난화까지는 솔직히 저는 회생 불가라고 봤었거든요. 근데 이번 화에서는 사실 무난으로 좀 올라오기는 했어요.
아, 무난까지 갔어요?
무난의 끝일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비호감을 겨우 탈출했다.
아, 저는 여전히 비호감이라고 봅니다.
어, 어떤 면에서 비호감으로 보시죠?
옥순님이 여전히 되게 비호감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는 비호감이 제일 마지막이었다면 이제는 어, 무난으로 올라가기 위한 전 단계까지 오셨다.
음,
이번 화에서도 굉장히 공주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쵸.
좀 많은 분들이 싫어하실 수 있는 비호감적인 면모였기 때문에
제가 무난으로 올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경수님과의 대화 막바지에 경수님의 좋아요라는 말을 듣고서 바로 좀 풀렸다는 게 눈으로 확 보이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옥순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좀 응어리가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좀 풀렸다는 것만으로 조금 노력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던 게 무난으로 가게 되는 이유였었는데 확실히 무난과 비호감 사이라고 보긴 하거든요.
음.
네.
이번 회차만 보자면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의 기분이 풀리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보는데 풀린 후에는 무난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저는 그게 앞에와 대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되지 않았나.
아,
그래서 변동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비호감에 놓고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 영자님. 영자님은 사실 그 호감이 맞는데 이번 화에서 유독 공기 같은 역할을 하셔가지고 거의 영자님과 순자님 그리고 정숙님 이번 화에 거의 보여준 게 없으시잖아요. 이 기존 화까지만 봤을 때는 전 극호감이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네, 그쵸. 영자님의 어, 유머 센스라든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좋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전까지는 극호감으로 했었는데 뭐 이번 화에는 큰 변동이 없어서 극호감으로 가는 걸로 하시죠.
네. 다음으로 현숙님.
아, 현숙님 저는 아직 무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사실 후반부에 옥순님과 경수 씨를 찾아 헤매면서 안 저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셨는데 또 사실 또 무슨 짓을 하진 않으셨잖아요.
네. 저는 초반부에는 솔직히 호감 쪽에 가까웠었어요. 이번 방송 초반부에 영식님과 데이트를 봤을 때 영숙님을 불편한 부분이 있었을 텐데 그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받아주시는 모습이 되게 좋게 보였었거든요. 그러면은 현숙님이 정숙님 앞이냐 뒤냐 이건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그래도 앞이 아닐까요?
아, 저도 공감합니다. <laughs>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정희님 어떻게 보십니까?
어, 자신 있게 극호감의 가장 앞자리에 놓아줄 수 있지 않나.
아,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누나 모먼트?
네네네.
의 저돌적인 모습들이 되게 솔직한데 또 되게 선을 잘 타요. 그래서 엄청 부담스럽지는 않은, 거기다가 또 사람을 잘 잡았어요.
음, 맞아요.
상철 씨라는 본인과 잘 맞는 사람을 딱 픽을 해서 너무 선이 넘지 않는 그런 이제 끌어당김으로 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분께서 능숙하게 상철님을 잘 다루시더라고요. 상철님도 그걸 또 약간 즐기시는 느낌이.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연륜이 느껴지는데도 불구하고 귀여웠어요. 어, 그게 어떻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보여질 수 있지?
음.
어, 너무 매력적이라고 느껴져가지고 저도 그 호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남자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를 정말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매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어요. 다음으로 이제 남자 편인데요. 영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사실 이전 화까지는 회생 불가라고 봤어요. 너무 그 성경 필사와 잘못했다는 건 아니지만 처음 만나는 예민하고 조심스러운 자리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필을 하시니까 조금 많이 멀어지시지 않나 생각했는데 저는 오늘 그래도 비호감 정도로까지는 올라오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게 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이분이 종교가 어쨌고를 떠나서 순애보적인 면모를 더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회생 불가에서는 좀 올라오시지 않았을까.
저는 이분이 비호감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순애보 기질이 있잖아요. 영숙님을 진짜 좋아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느껴지는데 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급하다.
음, 그러니까 미숙한 거죠.
네, 미숙하다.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는 좀 비호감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아쉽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사실 더 좋게 다가왔는데 이전에 종교적인 부분을 어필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비호감이었어서 저는 그게 플러스 돼서 비호감으로 간 거였거든요, 사실.
네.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비호감 탭에서 옥순님 앞입니까? 뒤입니까? 이렇게.
아, 저는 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아까 옥순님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옥순님은 무난과 비호감의 경계에 서 있지만 영수 씨는 거기까지 가려면 조금 더 많이 보여주셔야 되지 않나.
네. 네. 일단 이렇게 해놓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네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광수님. 광수님은 사실 저는 논란의 여지가 없이 극호감인데 이 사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어, 영숙님과의 대화에서 좀 많이 느꼈거든요. 이거는 제가 생각해볼 부분이라고 딱 선을 그어서 얘기하는 그 부분이 되게 멋있게 느껴졌어요.
아, 평소에 본인도 그런 타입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저한테 없는 거를 보면 멋있게 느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우선 되게 뭐 신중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보면 이 기수에서 급발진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출연자분들이 조금 모쏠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되게 아이러니하죠, 돌싱.
네.
애도 있으신 분들인데.
광수님은 굉장히 어른스러운 면모가 많이 보이다 보니까 광수님을 되게 매력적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숙님 또한 광수님을 좋게 봐서 호감을 표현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여하튼 저는 그 호감 쪽에 속한다고 보고 있고 이렇게 막 정리를 해볼게요.
어,
다음으로 영식님 한번 얘기해볼게요. 영식님은 저는 전화까지는 사실 회생 불가라고 봤었어요. <laughs> 죄송한 말씀이긴 한데 이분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라고 봤을 때 저는 술을 마시는 거라고 보거든요.
어, 그쵸.
그러다 보니까 회생 불가라고 봤는데 저는 영식님이 이번 화에서 현숙님이랑 대화하는 걸 보고서 자존감이 높아져서 다른 출연자분들과 대화할 기회가 생긴다면은, 어, 발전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회생 불가 쪽에 무게를 두고 있어요.
아, 저는 이 영식 형님이 반성을 참 잘하세요. 본인의 부족한 점을 아시고 반성을 참 잘하시는데, 근데 이- 이게 잘 바뀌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아, 정말 사회 나가면 사실 뭐 굳이 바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죠.
그쵸.
술에 문제가 있다는 거를 아시고 반성도 하시지만 오늘 또 술을 드셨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오늘은 그 술을 드시고 안 좋은 모먼트가 나오진 않았지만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서 반성을 좀 하셨을까요?
반성은 하셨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철님.
영철 형님은 지금 놓으신 그 자리가 맞지 않나.
어, 영철 형님이 오늘 영숙님과 데이트를 하는데 그 표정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맥주를 들고 있는 손이 바들바들 떨리더라고요.
<laughs> 맥주를 들고 있지 않아도 떨리시던데요.
<laughs> 좀 그런 모습들이나 이성과 대화할 때 어떻게 대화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많이 경험이 부족하신데 그럼에도 진심은 있는, 좀 노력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좋게 보이긴 했었어요.
저도 이분이 누가 봐도 이제 미숙하시잖아요. 정말 결혼하고 애가 있는 게 맞으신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모쏠적인 면모를 보여주시는데 오히려 좀 더 순진한 모습으로 다가오면서 이렇게 호감 스택을 매 회차 쌓아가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영철님이 이번 솔로 나라에서 매칭에 성공이 안 되시더라도 이제 이후에 사회에서 좋은 분 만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사실 뒤에 삼 하나 남았으니까 아직 <laughs> 모르는 거잖아요.
<laughs>
여기다 놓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 네.
다음으로 상철님.
호감이지 않을까요?
예, 호감이죠. 생각은 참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영숙님보다 앞이라고요?
네네. 그 이유가 정희님과 대화를 할 때 정희님이 약간 어른스럽게 잘 끌고 가는 편이잖아요. 거기에 잘 맞춰서 끌려간다?
저는 끌려가는 것 또한 능력이라고 봐요. 어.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호감 두 번째 놓은 거죠.
그러니까 그 끌려가는 게 본인을 내려놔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도 호감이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넘어갈게요. 경수님. 조금 논란 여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지금은 저는 무난이라고 봅니다.
아, 저는 좀 이번 화에서 호감으로 옥순님의 성격이 뭐 이렇게 쉽진 않잖아요.
네.
그리고 되게 챌린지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되게 남자답다 생각을 했어요. 딱히 뭐 변명하지 않아요. 뭐 누가 봐도 옥순님이 갔다 오겠다라는 걸로 얘기가 됐었던 건데 거기에서 다른 남성분들은 아니야, 네가 내려오겠다고 했잖아 라고 계속 따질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 네.
그냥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게 저는 오히려 남자다워 보였어요.
음,
그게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옥순님의 성격을 어느 정도 좀 어, 받아낼 수 있는 성격이구나. 또 쉽지 않은 거거든요, 사실.
음, 그러면 호감 쪽에서는 어느 정도 좀 된다고 보십니까?
그래도 마지막이지 않을까.
저는 제가 무난에 놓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가 마구모님 말씀을 듣기 전까지는 어, 조금 답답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누가 봐도 갔다 온다고 말을 했- 했었고, 근데 옥순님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싶은 대로 받아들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왜 반박을 안 하시지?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좀 더 어른스럽게 잘 대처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어, 호감에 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호감의 끝자리 여기가 맞다고 보긴 합니다.
음. 저도 호감의 끝자리가 더 맞을 것 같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호님, 호감에서 여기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순자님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옥순님과 데이트를 하기 전에 옥순님이 저의 순님이다라는 말을 할 때 귓속말 하기 싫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 저는 순자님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까지도 봤을 때 생각이 굉장히 깊고 세심하고 배려심이 있는 분이다라고 느끼긴 했어요.
음. 저는 호감은 맞는데 호감의 마지막 자리지 않을까 싶은 게요.
네, 네.
이분이 항상 <laughs> 말버릇처럼 하시는 게 본인의 경상도 아이덴티티를 많이 드러내세요.
아, 경상도? 음, 음. 맞아요.
근데 사실은 그 기준이 남들이 다 공감이 가능한 선이면은 괜찮은데 그게 그러니까 남들을 이해와 공감을 못 시키면서 자신을 정당화하는 데에만 쓰였거든요.
음. 제가 영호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영호님이 말주변이 그렇게 뛰어나신 분 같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어떤 말을 전달을 잘 못하는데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경상도밖에 없으신 거예요.
이제 옥순 씨하고 있을 때 경수 씨도 뭐 말을 잘 못하죠.
어, 약간 그렇죠.
근데 어쨌든 경수 씨는 그거를 본인의 잘못으로 가져가고 상대방의 기분을 배려하는 측면이 있었던 반면에 영호 씨는 모든 변명이 나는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걸로 귀결이 돼요.
네.
과 영호 씨가 말씀하실 때 보면은 조금의 타협도 없어요.
아,
나는 전혀 바뀔 생각이 없어.
음, 음, 음.
너가 이해를 해줘야 돼. 왜냐? 난 경상도 사람이니까.
음.
<laughs> 이 화법이 저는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아, 음,
그래서 이분이 저는 경수 씨보다 앞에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어느 정도 공감은 됩니다. 일단 옮겨 놓을게요. 그럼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나온 결과에 대해서 좀, 어, 너무 완벽한데? 이렇게 해서 저희 호감 티어표는 마무리를 해볼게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